순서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월지를 봤더니 월지가
여름에 태어난
일단 딱 조후를 따죠. 그래서 오 여름에 태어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죠? 그러면 금수라고 할 때 얘기해. 이때부터 이제 마음이 이제 가라앉는 거야. 살살살살. 에? 이제부터 이제 이렇게 딱 순서대로 가면은 마음이 가라앉고 사주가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그래서 금수가 용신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억부법 본단 말이야. 억부를 봤더니 이 경금인데, 오미, 병오, 병정화, 이건 뭐야? 관살 태왕이라고 그래. 그쵸?
네.
그럼 뭐야? 이게 편관이 위에 붙었어요. 그러면 억부는 토금이 용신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옆에 편관이 있으니까 식상재살 용신 딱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순서가 용신을 찾아야 돼. 무조건 용신을 찾아야 돼. 그 식상재살 용신이니까 뭐야? 물이잖아요. 수. 그러면 식상재살 용신은 특공대야. 어? 나머지는 평범한 군대고 얘는 특수부대라고, 식상재살은. 그러니까 얘가 1순위. 식상재살을 1순위로 한다. 이렇게 나오지. 식상재살을. 그래서 물이 가장 좋은 운이다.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딱 결론이 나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뭘 보냐? 이 사주의 특징을 보는 거야. 봤더니, 오술화국에 오미화국에 병정화로 화로 뒤 눌러대니까 관살태왕인데, 관살태왕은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조현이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이 관살에 눌렸으니까 오히려 반항을 할 수 있어. 반항심을 크게 가질 수 있어요. 또 하나 뭐야? 극도로 내성적이야. 눌려가지고. 그러니까 극과 극을 달린다고. 그러니까 우울증 환자가 하나는 조현이 있고 하나는 내적 우울증이 있어요. 자, 편관이 눌러대잖아? 그럼 뭐야? 이 사람 정신병이 있어. 잘못하면. 우울증도 있을 수 있어요. 이 정서 상태가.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느 쪽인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눌러대면은요, 이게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을 거다. 이렇게 딱 보인단 말이에요, 제가. 어? 그래서, 이 사람이 그러면 두 번째 내가 이제 이 사주고 뭘 느끼냐. 자, 직업을 택한다 했을 때, 예?
네.
관이 너무 태왕하면요, 그냥 안전바로 공무원 같은 하는 게 최고야. 월급쟁이. 예? 월급쟁이. 응, 월급 받고 사는 게 최고지. 뭐, 더 어떤 걸 바라겠어? 그 두 번째로, 요렇게 신금이 이렇게 있잖아요. 신금이. 그쵸?
네.
그러면 요건 병원도 돼. 병원. 이렇게 써놓고는 이제 운을 보죠. 어릴 때 운. 어릴 때 운 보니까 화, 사화, 진토로 갔으니까 이 진토는 뭐야? 인수잖아요. 응?
네.
그러니까 어릴 때 아주 어릴 때 나빠. 아주 어릴 때. 이때는 안 좋고, 이때는 그런 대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와, 이게 인묘로 가잖아.
그럼 내가 그 다음에 뭘 하느냐? 상담을 온 사람이 물어봐. 이 사람 직업이 뭡니까? 하고 물어봐요.
직업? 건축사에서 건설회사 크게 하다가 홀딱 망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건축사 자격증 가지고. 자, 여기서 토가 용신이잖아요. 토가 용신이거나 사주에 토가 많은 사람들이 건축학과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 어제도 자기 아들이 전교 1등 한다는데 축수를 깔았어요. 그러면 의사로 가야 되는데 건축학과 가겠다고 그래. 그래서 내가 건축학과 보내지 말았어요. 요새 반복서 힘들다고. 어? 의대를 보내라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자, 그러니까 건축사를 했는데 제가 뭐라 그랬어? 이렇게 이렇게 편협한 사주, 한쪽으로 몰린 사주는 인생이 복구다이야. 픽픽픽픽 이렇게.
아, 몰린 사주는.
아, 왜냐하면 불균형이지. 사주가 불균형하잖아요. 그러니까 뭐야? 좋을 때 무지 좋고 나쁠 때 무지 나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편재가 이렇게 떠 있잖아. 시상편재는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시상편재는, 그래서 이걸 격국에서는 시상편재격이라고 그래. 그래서 시상편재는 부자 될 확률이 있다. 왜? 바로 옆에 편재 붙어 있으니까. 그럼 이 사람은 운이 좋을 땐 땡기죠, 돈을. 또 시의 용신 있잖아, 신금으로. 운이 좋을 땐 땡기는데 운 나쁠 땐 다 가는 거지, 다. 어? 아, 지금 58세인데, 자, 이때 축에서 흉악하죠. 예? 이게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게, 나도 이거 몰랐어. 이거 내가 적천수 십몇 년 공부할 때 몰랐던 사실이 뭐냐면, 적천수 책에서 축술미에 대해서 나오질 않아요. 그냥 항상 이 생극제만 얘기해, 생극제만. 예? 그래서 <laughs> 생극제만 얘기하는데, 생극제만 얘기해요. 그래서 축술미에 대해서 언급이 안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생극제화로 귀신보다 더 무서운 게 축술미야. 얘는 그러니까 뭔가 특수부대지, 이것도. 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제일 나쁜 게 보세요. 인오술 같잖아요. 나쁘죠, 제 인오술이. 나쁘죠?
네.
근데 실제로 골로 가는 건 여기서 가는 거야, 축술미로. 아마 이때 최악의 경우에 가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 운 나쁠 때요, 손실을 줄이는 게 급선무야. 운 나쁠 때 너무 망가지잖아. 그럼 그 다음 좋은 운이 와도 커버가 안 돼. 예, 헤어나지 못하고 그냥 조금 좋은 거야.
그러니까 운 나쁠 때 요만큼 깨져야지, 운 나쁠 때 이빠이 깨지면 정말 인생 힘들어져. 그 다음 좋은 운 온다고 그냥 오뚜기처럼 일어나는 게 아니야. 이거 꼭 명심하셔야 돼. 예? 나도 이제 생각해 보면은 내 운 나쁠 때 작살났다가 그 다음 또 운이 좋았거든요. 근데 좋아서 일어났어도 운 나쁠 때 내가 갖고 있던 거에 비하면 택도 없어. 그 영원히 그게 회복이 안 돼. 그 재산이. 예? 그래서 내가 생각한 건 뭐다? 사주를 우리가 건성으로 보면은 이때 운 나쁘니까 작살나고 운 좋으니까 살아난다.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운 나쁠 때 작살나는데 작살나는 게 얼마큼 작살나느냐가 중요하다는 얘기지. 그럼 그 다음 운이 좋아도 회복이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